자, 오늘의 매치업은 리그 경기입니다. 리그 경기 한 경기 한 경기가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겠죠.
그렇습니다. 역시 리그는 흐름이 중요합니다.
Number five, Jan Vertonghen.
아, 매 경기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Number nineteen, Moussa Dembele. Here's the starting eleven for Watford. Number twenty-six, Ben Foster.
오늘 경기를 치르는 토트넘 홋스퍼입니다. 자, 오늘의 감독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사 이 이 일 일. 아, 선수들 자신의 역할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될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전술입니다. 어, 일단 어, 측면에 벌려진 미드필더들이 중앙까지 좁혀지면서 쇼패스 게임으로 얼만큼 트라이앵글 형태의 땅 따먹기를 잘해내느냐, 그것이 중요한 전술입니다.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트로이 디니, 얀마트, 윌 휴스 때렸어요. 어렵지 않죠? 요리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아, 경기 초반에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부담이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어, 선수들은 오늘 경기 주심의 성향을 빨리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이 카드는 심판이 분명하게 경기 초반이지만 선긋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 오늘 심판 성향이 어, 예사롭지 않죠?
네.
어, 시작부터 옐로카드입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어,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알더웨이럴트, 델리 알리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스로인 공격.
두쿠레. 토트넘의 공격 기회 스로인. 트리피어, 브리토스. 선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토트넘의 스로인. 데일리 알리, 에티엔 카푸에, 윌 휴스, 에릭 다이어, 손흥민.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끊어냈습니다. 좋은 지역이에요.
네, 아주 좋은 커팅이네요. 바로 공격 전환 가능하거든요.
데울로페우, 카푸에. 아, 패스 좋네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차하, 골대 뒤에 있던 관중들이 모두 머리를 감싸줍니다. 좋지 못한 슈팅입니다.
네, 조금 좀 힘이 들어간 것 같아요. 잘못 맞았습니다.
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는데 크로스가 크로스바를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네, 잘못 찼죠? 어, 크로스가 크로스바를 넘겨버렸네요.
델리 알리, 손흥민,
자, 올라가죠?
포스트 맞고 들어갑니다. 골대에 튕기면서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아, 저게 포스트 맞고 나왔으면 오늘 경기 풀기가 좋지 않았는데요. 맞고 들어갑니다.
토트넘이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디니, 토트넘의 전반전 아주 근소한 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또 막아냅니다. 멋진 활약인데요. 공 잡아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뎀벨레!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선수들이 라커룸으로 향하고 있는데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전반전의 토트넘 아주 멋진 경기력이었거든요. 후반전 시작됩니다. 트리피어. 반대편으로 방향 전환 좋습니다.
아, 큰 방향 전환 패스. 아, 저렇게 정확한 킥을 할 수 있을까요?
뎀벨레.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코너킥. 무사 뎀벨레. 이런 건 유효 슈팅도 되지 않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벤 데이비스. 바로 띄워줍니다. 크로스를 올렸는데 상대에게 갔습니다. 이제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데울로페우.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now is number fourteen.
에릭 다이어. 아, 관중은 지금 다 일어나서 들어간 줄 알았을 텐데 수비가 막아냈습니다.
아, 정말 수비수가 영리하네요.
네,
네, 그 제치는 상황을 인식하고 들어가서 지금 수비가 클리어링을 해냈어요.
대단합니다. 좋은 태클이에요. 스로인. 나다니엘 샬로바. 해리 케인. 슈팅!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데울로페우, 트로이 디니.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골이 필요하다는 얘긴데요. 감 때렸어요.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eighteen.
그렇습니다. 중요한 동점골 기회였는데요. 냉정하게 마무리했어야죠.
뎀벨레, 해리 케인, 슛! 토트넘의 골입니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야, 완벽한 득점입니다. 키퍼의 손이 닿지 않는 완전한 구석을 찔렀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압둘라예 두쿠레. 토트넘 전반부터 현재까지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습니다. 계속 경기를 리드합니다. 깔아줍니다. 델리 알리, 해리 케인, 브리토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문전으로 크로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Coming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Going on is number eight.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전술적인 변화가 있을까요? 선수 교체를 지시합니다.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오늘 승리의 수훈갑은 그야말로 딱 한 명이죠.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경기 종료시킵니다. 어떤